자, 이제 38번 해보겠습니다. 38번은 글쎄 지문이 좀 길어, 그치? 그래서 조금 부담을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할 때 내용은 안 어렵거든? 내용은 안 어려운데 이게 뭔가 좀 문장의 구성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빡빡하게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 자, 한번 해봅시다. 어쨌든. 자, boundary는 경계라는 뜻입니다. 참고로 이런 단어도 있어요. 하나 적어둡시다. border. 얘도 경계라는 의미를 가져. 어쨌든 boundary between work and home. 직장과 집 사이의 경계가 blurring, 흐려지고 있습니다. 자, 동사 원형이 blur야, blur. 흐려지다 혹은 흐려지게 만들다 정도의 뜻을 가져. 근데 여기서는 흐려지다인 것 같지? 흐려지고 있다. as, 뭐 하면서. 자, 조금 어려워. 휴대용 디지털 테크놀로지가 가능하게 만들면서, 점차 가능하게 만들면서, 뭐 하는 것을? 어디든 어디서든 일하는 것을. 가목적어 구문. 자, 가목적어 구문을 우리가 여기까지 왔으면 처음 듣진 않았을 거야. 가목적어 구문 안다고 생각하고 넘어갈 거야. 해석 다시 한 번만 해볼게. 자, 직장과 집 사이의 경계는 흐려지고 있습니다. 휴대용 디지털 기술이 점차 가능하게 만들면서, 어디든 언제든 일하는 것을 점차 가능하게 만들면서, 이렇게 갈 거야. 자, 내용이 뭐냐면 지금 휴대용 디지털 기기래. 테크놀로지라고 적어볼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스마트폰, 뭐 아이패드, 노트북 이런 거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휴대용 테크놀로지가 생기다 보니 어떻게 됐냐면 집과 직장 경계가 사라지고 있대. 납득이 되지. 내가 꼭 회사에 가야만 일하는 게 아니잖아. 집에서 일해도 되잖아. 카페 가서 해도 되잖아. 이런 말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자, 우리 단어 한번 보고 가자. 이거 휴대용이란 뜻이거든. 근데 어떻게 생긴 좀 비슷한 단어가 있냐면, 자, 또박또박 적어볼게. P, O, T, A, B, L, E 이런 단어가 있어. R만 빠졌어. R만. 요거 무슨 뜻이냐면 마실 수 있느냐. 요거는 학교 선생님들이 문제를 출제를 하실 때 한번 내볼까라는 생각 분명히 하실 거야. 안 낸다? 그러면은 너네 이거 공부했지? 안 낼게. <laughs> 이렇게 안 내시는 거기 때문에 아셔야 됩니다. 휴대용의 마실 수 있는 potable, potable. 발음은 되게 비슷할 거야. 자, 다음 거. Individuals. 사람들은 differ. 다르다. 뭐에 있어서 다르다? How they like to manage their time. 그들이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고 싶은가에 있어서 사람들은 다릅니다. 그렇겠지? 사람들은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기를 원하는가에 있어서 다르다.
뭐 하기 위해서, 충족시키기 위해서, 일과 외부 책임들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충족시키기 위해서. 다음 거. Some people prefer to separate or segment roles. 어떤 사람들은 separate, 분리하기를 선호하기도 할 수도 있고, segment는 이렇게 구역을 나눈다는 뜻이거든. 이거 해석 잠깐 볼게. 해석에 분할이라고 해석했다. 분할. 자, 어떤 사람들은 역할을 나누거나 역할을 분할하는 것을 선호할 수 있다. So that 뭐 할 수 있도록 자, boundary 경계였지. crossing 가로지르는 거야. 가로지르는 거. 그래서 경계를 넘나드는 것이 최소화되도록. 됐어? 경계를 넘나드는 것이 최소화되어질 수 있도록 역할을 나누고 역할을 분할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이해되지? 내가 만약에 <clears throat> 이렇게 구역을 분리를 해놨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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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를 해놨어. 그래서 나는 이렇게 넘나드는 걸 최소화할 거야. 그냥 딱딱 구별해놓고 뭐 집에서 할 일은 요거. 자, 요건 여기서만 할 거야. 이건 여기서만 할 거고 이건 여기서만 할 거야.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막 노트북 갖고 어디 가서 일했다가 어디 가서 일했다가 이런 거 안 할 거야 라는 뜻이야. 됐지? 구역을 넘나드는 게 최소화된다는 게 그거지. 이건 여기서만, 이건 여기서만 구역을 나눠 놓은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이런 사람들도 있대. 아닌 사람들도 있지 않을까? 왔다 갔다 하는 걸 좋아하는? 보자. 자, for example. 예를 들면 이러한 사람들은 might keep separate email account. 이거 계정이란 뜻이야. 이메일 계정. 이러한 사람들은 분리된 이메일 계정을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 뭐를 위해? 직장과 가족을 위해 분리된 이메일 계정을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 그럴 수 있겠지. 그리고 이 사람들은, 아이고, 이 사람들은 try to conduct work, 일하려고 할지도 몰라. 직장에서. 그리고 take care of family matter, 가족 일을 돌보려고 할지도 몰라. 오직 휴식 시간에만, 일하지 않는 시간 동안에만. 이렇게 되네. 이해했나? 다시 한번 읽어볼까? 좀 빠르게 읽어볼게. 이러한 사람들은 분리되어진 이메일 계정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직장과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직장에선 일을 하려고 하고 가정사는 휴식 시간이나 일하지 않는 시간에만 처리를 하려고 할 수도 있어. 이해됐지? 이 사람들은 직장에 가면 일을 하는 거야. 그리고 휴식 시간에 일 안 해도 되는 거잖아. 휴식 시간이나 일하지 않는 시간에 가정사를 다룹니다. 그러니까 구별이 돼 있다는 얘기지. 일할 땐 일을 할 거야.
휴식 시간에는 가정사를 다룰 수도 있겠지만 일하는 시간에 가정사를 다루진 않겠어. 딱딱 구별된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 됐지? 자, matter이란 단어가 뜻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지. 뭐 문제, 물질, 중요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뭐 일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 가족의 일 해서 가정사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됐지? <clears throat> 다음 거. We've even noticed more of these segmenters carrying two phones. 우리는 심지어 알아차리기도 해. 이러한 segment란 단어가 이렇게 구역이란 뜻인데 segmenter면은 구역을 나누는 사람이란 뜻이겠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더 많은 구역을 나누는 사람들이 두 개의 전화기를 들고 다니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나눠져 있다 보니까 전화기도 따로 쓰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 One for work. 하나는 직장을 위해서, one for personal use. 하나는 개인적인 사용을 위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어법을 살짝만 얘기를 해보면 여기에다가 ing를 적은 건 약간 민감한 주제일 수는 있겠으나 요거를 지각동사로 봤다라고 생각해도 괜찮을 것 같아. noticed가 주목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내가 얘네가 이거 하는 걸 봤어. 이걸 지각동사라고 생각을 한다면 왜 ing를 썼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동시에 carry라는 동사 원형을 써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됐지요? 자, 지금은 역할이 딱딱 구별되어 있는 나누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구나 라고 보면 되겠고. 자, 다음 것. Flexible schedulers. Flexible, 유연한 스케줄, 스케줄이구나. 유연한 스케줄들은 work well, 효과가 좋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게 유연한 스케줄이 효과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they enable greater distinction between time at work and time in other roles. 그들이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사람들이 아니고 요거 유연한 스케줄. 유연한 스케줄이 가능하게 하기 때문에 뭐를 가능하게 해? 더 훌륭한 구별을. 뭐 사이에서? 일하는 시간과 다른 역할을 하는 시간 사이에서. 자, 생각을 한번 해봐. 적으면서 해볼까? <clears throat> 유연한 스케줄. 내가 유연한 스케줄을 가지고 있으면 역할을 나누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지금 글쓴이가 얘기를 했거든. 이거 우리 공감 한번 해보고 넘어가 보자. 사실 나는 내가 되게 flexible한 스케줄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나 같은 경우는 사실 학원 출근하는 게 대략 이때쯤만 출근하면 되지 무조건 이때 해야 돼 이러진 않거든. 퇴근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이때 퇴근해야 돼가 아니고 그냥 뭐 일하고 뭐 하다가 대충 이때쯤 퇴근하면 돼. 난 항상 이렇게 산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보면 flexible한 스케줄을 가지는 사람인데 이러다 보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내가 집에서 할 일은 집에서만 하고 학원에서 할 일은 학원에서만 할 수가 있어.
만약에 내가 출근 시간이 딱 정해져 있으면, 예를 들면 3시 이렇게 딱 정해져 있으면 집에서 뭘 하다가 마무리가 안 되면 그거 학원 갖고 와서 해야 되거든. 그러면 이제 경계를 넘나드는 게 된단 말이야. 근데 출근 시간이 유연하다 보니까 집에서 뭐 하던 게 좀 마무리가 덜 됐어. 그러면은 아, 오늘 좀 출근 늦게 해야겠다. 유연하게 스케줄을 잡아서 출근 좀 늦게 하고 집에서 할 일 다 마무리하고 그걸 학원까지 가지고 오진 않아도 된잖아. 이런 얘기라고 생각하면 돼. 공감하자. <laughs> 알겠지? 자, 그래서 유연한 스케줄을 가진 사람들은 집에서의 일과 직장에서의 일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훌륭하게 나눴다라는 뜻이겠지. 뭐 사이에서? 일하는 시간과 다른 역할을 하는 시간 사이에서 넘나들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야. 자, 이거 이해 안 되면은 학원에서 얘기합시다. 다시 설명해 줄게. 자, 이제 여기다가 전환이라고 적어보자. 전환점. 자, 방금 전까지는 구별이 뚜렷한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그래서 전환점이야. 자, 다른 사람들은 prefer, 선호합니다. 뭐를? integrate, 이거 통합하다라는 뜻이지. 그래서 직장과 가족의 역할을 하루 종일 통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왔다 갔다 가로지르고 한다는 뜻이야. 자, 이 사람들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밑에서 봅시다. 이것은 might entail, 어떤 일을 수반하게 될 거냐면, 어떤 일을 수반하게 되냐면 계속적으로 문자 메시지를 교환하는 결과를 수반하게 돼. 애들하고 사무실에서. 그치? 뚜렷하지 않은 거지. 내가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데 애들하고 문자하고 있는 거야. 이러면은 가로지르는 거야, 경계를. 또는 monitoring emails at home. 집에서 이메일을 확인하고 있어. 또는 내가 휴가 갔는데 이메일을 확인하고 있어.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returning to work to find hundreds of messages in their inbox. 이거 수신함이라는 뜻인데, 자, 요게 조금 어렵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해석을 그냥 한번 싹 해버리고 디테일한 건 조금 이따 얘기해 줄게. 자, 뭐냐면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 이것은 계속적으로 아이들과 메시지를 주고받는 것을 수반합니다. 사무실에서. 또는 집이나 휴가 중에 이메일을 확인하는 것을 수반합니다. 뭐라기보다는 직장에 돌아와서 수신함에 있는 수백 통의 메시지를 확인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해석이 돼. 됐지? 해석은 그렇게 하면 되거든. 자, 이제 디테일하게 조금 들어가서 얘기를 해볼게. 우선은 자, or 기준으로 요 ing하고 요 ing가 병렬이야. 됐지? 그래서 해석을 할 때 메시지를 주고받는 결과를 수반한다 또는 이메일을 확인하는 결과를 수반한다, 이렇게 해석을 했어. 아까 내가 해석했던 거 잘 생각해보면 그렇게 되는 거. 그 다음에 내용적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이 요 부분이 경계를 넘나드는 사람이지. 직장인데 애들하고 메시지 보고 보내고 받고 막 이러고 있고, 휴가 중인데 근무에 대한, 휴가 중인데 업무에 대한 이메일을 확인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거는 경계를 가로질러서 막 다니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런 사람들이지. 뭐라기보다는 하면은 이제 여기 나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야? 경계를 뚜렷하게 구분 지어 놓고 직장에서는 직장 일만, 집에서는 집의 일만 하는 사람들이지. 구별이 뚜렷한 사람, 구별이 뚜렷하지 않은 사람을 얘기를 하는 거야. 일단 내용적으로 그렇다. 내용 다시 한번만 볼까? 얘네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휴가를 갔다가 출근을 했어. 출근을 했더니 수백 통의 메시지가 수신함에 쌓여 있어. 이게 뭐 했다는 소리야? 휴가를 가서 어떤 업무에 관련된 이메일을 확인을 하나도 안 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구분이 뚜렷한 사람인 거지. 난 휴가 중이야, 건들지 마. 이랬던 사람들이잖아. 그러니까 복귀하면 할 일이 되게 많은 거지. 구분이 뚜렷한 사람이니까, 크로싱하지 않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내용을 이해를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자, 요 to부정사, 얘가 이제 문제거든. 결론만 얘기를 하면 to부정사 결과 용법이야. 어떻게 해석하냐면 그리고 <clears throat> 결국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해. 자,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어떻게 되냐면 직장으로 돌아와서 결국 수백 통의 메시지를 발견하게 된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직장으로 돌아와서 결국 수백 통의 메시지를 발견하게 된다. 수신함에서 라기보다는 직장으로 돌아와서 결과적으로 수백 통의 메시지를 수신함에서 발견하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이제 잘 붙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지문 자체는 끝났는데 결론적으로 말하는 게 이거지. 역할을 딱딱딱딱 구별을 해놓고 crossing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은 약간 왔다 갔다 하면서 crossing을 자유롭게 하는 사람들도 있다. 그러니까 뭐가 좋고 뭐가 나쁘다는 아니야. 그냥 이런 사람들도 있고 저런 사람들도 있다. 다만 이제 휴대용 테크놀로지가 생겨나면서 집과 직장의 경계가 무너지는 현상이 발생하고 그 무너지는 현상에 해당하는 사람들이 얘네들이겠지. crossing을 하는 사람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자, 글 내용이 좀 길어서 조금 어렵다라고 느낄 수는 있는데 복습 잘하면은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